어린 시절 내가 되고 싶던 파워레인저, 은하철도 위로 달려가는 스피드 레이서. 어느새 나 이제 말 잘 듣는 어른이 되었지만 여전히 내 안에 무언가 꿈틀꿈틀하네. 슈퍼슈퍼해 걸음걸음에 두근두근해 짜릿짜릿해 더 슈퍼슈퍼해. 우리 함께라면 절대 무적의 팀메이트 또 불끈불끈해. 우리 슈퍼슈퍼해. 난 이 사회의 fit in, 목이 굳어진 기린, 묻혀버린 소년의 꿈을 꺼내놔야 해 미리. 누구라도 갖고 있어 슈퍼 슈퍼 에너지. 꿈을 향해 걸어가는 그댄 아름다워. 슈퍼 슈퍼해 걸음걸음에 두근두근해 짜릿짜릿해 더 슈퍼 슈퍼해. 우리 함께라면 절대 무적의 팀메이트 또 불끈불끈해. 우리 슈퍼 슈퍼해.
영탁의 슈퍼슈퍼 다이어트 댄스로 안무 설명하겠습니다. 자, 손 주먹 허리에 놓으시고, 자, 여덟 카운트는 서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있을 거예요. 자, 이, 이에 그대로 이, 이, 삼, 사 오른발 붙이면서 오, 육, 칠, 팔까지가 인트로. 일 번. 자, 손 요렇게 하셔서 상체를 앞뒤로 이렇게 흔드는 느낌으로. 자, 스타트는 오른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앞에 했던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팔, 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지가 일 번. 이 번. 자, 손 날로 요런 느낌으로 오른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왼, 오, 왼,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삼, 팔, 육, 칠, 팔, 육, 칠, 팔, 육. 브릿지 박자 여덟 박자 있어요. 앞에 이 챌린지 들어가기 전 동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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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앞에 이 번에서는 four, two, three, four에서 웨이브하고 challenge 들어갔으면 여기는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어, bridge 박자 여덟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시 삼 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 다시 일 번 정리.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 삼 번 끝나고 나면 이제 중간에 간주 음악 나오거든요. A번으로 하고, 자, 마지막에 삼 번에 여기에서 요렇게 끝나요. 그러면 오른발만 살짝 뒤로 살짝 빼면서 가슴 웨이브 한번 one, two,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four, and 쳐주고 그대로 오른발 앞에 놓고 깊숙이 숙여서 상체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고 오른쪽을 봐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이제 엔딩 들어갈 건데 사 번을 하시면 돼요. 자, 엔딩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마지막에 자기 자리 가야 되니까 four, two, three, four, five, six까지 자기 자리 와서 seven, eight 하고 마무리.